지금 넷플릭스 드라마 폭싹속았수다가 부모님의 헌신적인 사랑을 감동적으로 표현을 해서 큰 인기를 얻고 있는데 그 중에서도 애순이의 아버지로 나오는 양관식은 자식을 위해서라면 어떤 굳은 일도 마다하지 않고 무쇠처럼 사는 아버지이고 자식에게 해주고 싶은 것은 너무나 많지만 못해줬을 때의 그 마음을 눈빛에만 담아 표현하는 우리네 아버지이죠. 그리고 유난히 어머니보다는 아버지가 하는 사랑 표현들이 좀 서툴고 무덤덤해 보이고 특히나 역시나 딸보다는 한국의 아버지들은 아들과 좀 서먹서먹한 부분들이 많습니다. 같은 남자여서 그런지 딸보다는 아들에게 좀 더 사랑 표현이 서툴고 더 무덤덤해 보이는데 최근에 미국의 이 영상 하나가 한국의 아버지와 아들들은 물론이고 전 세계의 그 모든 아버지와 아들들에게 엄청난 감동을 주고 있다는 소식이네요. 이 미국의 아버지는 어느 날 아들의 뜻밖의 소식을 듣게 되는데 아들의 마지막 목소리를 녹음기를 통해서 듣고 아들이 남긴 물건들을 어루만지면서 이제서야 그 한마디를 남기는데 드라마 폭싹속았수다의 양관식처럼 전 세계 모든 아버지들의 자식을 향한 마음은 같다라는 것을 느끼게 해주는 영상으로 지금 전 세계의 모든 아버지들과 아들들의 마음을 흔들어 놓고 있는 겁니다. 유튜브를 보다 보면 미국 군인들이 임무를 마치고 돌아오거나 파병을 갔다 와서 가족들과 재회하는 영상들을 볼 수 있는데 특히나 아버지들은 아들을 보고 속으로 눈물을 삼키거나 말없이 그냥 안아주고 우는 영상들을 많이 볼 수 있습니다. 이 아버지는 몇 년 동안 볼 수 없었던 아들이 집에 온 줄 모르고 산책을 하고 있다가 뒤에서 누군가 쳐다보는 듯한 묘한 느낌을 받고 슬쩍 고개를 돌려봅니다. 그리고 이 아버지는 아무 말을 하지 않고 쓱 웃었고 또한 울음을 터뜨리고 말죠. 아들 역시나 아무 말 없이 아버지를 꼭 안아주는데요. 아버지와 아들은 말을 하지 않아도 서로 얼마나 보고 싶어 했는지 포옹으로 보여줍니다. 그리고 아버지는 아들의 품에 안겨 하염없이 눈물을 쏟아내죠. 아들이 건강히 무사히 잘 돌아왔으면 좋겠다는 생각에 매일매일을 보냈고 돌아온 아들을 보고 아이처럼 울어버립니다. 그리고 어느 두 아들은 군인이었던 아버지가 이제 하늘로 가시려고 하자 아버지를 따라서 군인이 된 아들들은 아버지에게 그동안 정말 고생 많으셨고 아버지를 영원히 존경하겠다며 아버지에게 마지막 경례를 하는데 아버지도 아들들에게 마지막 경례를 하면서 너희들도 역시나 자랑스럽다라는 듯이 바라봅니다. 이 세상의 모든 아버지들과 아들들은 서로 사랑을 표현하는 법이 조금 어색하고 서툴지만 그저 눈빛 하나면 모든 대화가 다 되죠. 아버지가 수술을 한다는 소식을 듣고 먼 곳에서 바로 달려온 이 군인 아들은 아버지를 찾아와서 말없이 어깨를 두드려주고 그냥 말없이 안아줍니다. 그리고 아들을 몇 년 만에 본 아버지는 고맙기도 하고 미안하다는 듯이 아이처럼 눈물을 뚝뚝 흘립니다.
At 29 and I find myself wondering what did happen to the last 10. I ran away with my life, fast forward, never turn back again. It's kind of funny that the more we pass time, the more we need to set them rewind. And 19 was the year I had to leave you, but now I'm seeing all the signs. Is this really happening? I can't believe it's true. I'm just as surprised as you.
Is this really happening? I can't be too sure, but one day I'll be yours again.
군인이었던 이 아버지는 예전에 임무를 수행하다가 다리를 다쳐서 휠체어를 사용하고 있고 본인의 아들도 역시나 군인이죠. 그리고 파병을 갔던 아들이 몇 년 만에 자신을 찾아오자 이 아버지는 아들에게 나를 건들지 말라고 외칩니다. 그리고 그는 본인 스스로 힘겹게 휠체어에서 일어나는데요. 그 이유는 아들이 이렇게 무사히 돌아온 것에 감사하면서 자랑스러운 아들에게 선배로서 예의를 갖춰 맞이해주기 위해서였죠. 이 둘은 서로 경례를 하면서 눈빛으로 먼저 인사를 했고 그리고 서로 껴안으며 눈물을 펑펑 흘립니다. 그리고 어느 아버지는 임무를 수행하다가 PTSD 후유증이 온 퇴역군인 아들이 한동안 집에서 나오지 않고 혼자 괴로워하고 있자 집으로 찾아와서 아들에게 힘을 실어주면서 너는 이겨낼 수 있다고 결국 아들을 문 밖으로 데리고 나오는 영상이 있는데 아버지의 위대함을 알 수 있는 영상이죠.
No! No! No!
Breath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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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no. Shut up. Everybody just shut up.
You gotta
breathe. Hold it. Now let it out slow. Now breathe. Hold it. Let it out slow. Breathe in. Come on out.
Oh my God.
Come on Come on out.
Come on out. It's okay. He'll be fine. He'll be okay.
Just feel it. Listen to me. I want you to feel what you're feeling. Okay, now, you want to hold on to that feeling or you want to let it go?
Your thoughts.
Never mind your thoughts.
Just gotta do it.
Listen to your dad.
Gotta do it.
Don't listen to those thoughts. They are not you. Now listen to me. You want to hold on to this feeling or do you want to let it go? What do you want to do? You want to feel good or you want to feel bad? Go with the feeling. Just let it go. It wants to go. Don't hold on to anything. Don't hold on to anything. All right, now you come on.
There you go.
Yeah. Okay. Do I love you? Do I love you? Watch your breath as it leaves your mouth. Now breathe in. Hold it for 3 or 4. There you go.
It's okay.
It's okay, baby.
Come on now, brother. We got you, brother.
Could you let go just for a second? Could you let go of disapproving of yourself? Could you give yourself a little love and approval? Just a little bit. And just a little bit more. All, and this too shall pass. This is only temporary. And in a little while, you will be right back to normal. Trust me. Okay? You trust me? Trust me. Okay? All right? All right? All right. Of course you do.
Oh my God.
Of course you do.
Guys, that was...
이 영상은 힘들어하고 있는 아들을 사랑하는 아버지의 깊은 마음이 화면 밖으로도 전해지는 영상이었고 또 하나의 영상이 있는데 이 영상은 아들이 임무 수행을 하다가 이제는 집으로 영원히 돌아오지 못한다는 소식을 듣게 된 어느 아버지의 뜨거운 눈물을 볼 수 있는 영상인데 이 영상을 보고 전 세계 아버지들과 아들들은 깊은 감동을 받게 됩니다.
If you're hearing this message, then it must mean that I wasn't able to make it back. My work as a soldier, I'm sending this message with the hope that it might offer you some solace, some understanding, despite the pain that you must be burdening your heart. Here's something I forgot to share with you for a while, Dad. I love you. Never did I say it enough while I had the chance, but it's something that has always resonated in my heart. I remember how we used to camp out in the backyard. I was barely bigger than the tent at the time, and you would not only that, but the fishing trips. Those early mornings where you teach me how to cast a line, telling me that patience and focus would surely get me a catch. Taught me to be patient, to be resilient, and I carried those lessons all through my life, even in these final moments. Down on us. It provided comfort because it reminded me of home. It reminded me of you. If I could, I would have fought 100 more battles just to get back home to you. But unfortunately, life sometimes has different plans. My biggest regret is leaving you with this pain. All I can hope is that you'll remember me with a smiling face and a brave heart. I chose these boots, this uniform, and I knew the risk. So please, Dad, don't mourn me. Celebrate me. I lived a life of honor. I braved challenges, and I got a chance to love you. You are my hero. And if I'm remembered as half the man that you are, then my life has been a rousing success. I gotta sign off now, Dad. But one more time and forever, I love you.
우리 아버지들은 왜 자녀들에게 사랑을 표현하는 방법이 서툴고 어색한지 모르겠습니다. 넷플릭스 드라마 폭싹 속았수다의 양관식처럼 우리네 아버지들도 그렇듯 전 세계의 대부분 아버지들도 자녀에게 사랑 표현을 할 때는 뭔가 쑥스러워지나 봅니다. 오늘 군인 아들들을 둔 아버지들의 깊은 사랑을 알아봤는데 지금 한국에서는 이 소식 역시나 큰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이와 관련해서 최근에 한국에서 발표된 초대형 프로젝트가 전 세계를 충격에 빠뜨렸습니다. 외신들은 이런 규모의 기적은 오직 한국에서만 가능하다고 찬사를 보내고 있는 상황인데요.
앞서 한국은 오랜 시간 가슴 아픈 역사를 거쳐온 국가이면서 많은 국가들로부터 유물과 문화들을 약탈당해왔습니다. 심지어 지금도 한국의 김치, 태권도, 한복을 비롯해 한국전쟁과 같은 역사까지도 미화시키는 국가들이 존재하고 있는 것이죠. 그렇기에 한국에 있어야 할 역사적 유물들이 한국이 아닌 해외 유명 경매 사이트를 통해 또 다른 해외로 거래되는 것도 확인할 수 있는 겁니다. 그런데 얼마 전 이 상황을 심각히 여기던 한 국내 기업이 나서면서 큰 화제가 되고 있죠. 현 시각 이 한국 기업은 이곳에 올라온 수많은 한국 유물들을 전문가와 협력해 가져올 예정임을 밝히면서 가져온 모든 유물을 박물관의 기업명이 아닌 대한민국 국민들의 이름으로 기증할 것이라는 대대적인 선포를 진행했습니다. 그저 한국의 역사를 보존해야 한다는 한국인으로서의 책임감 하나로 국가를 대신해 나선 것입니다. 이 기업의 이름은 인프레쉬로 꾸준한 한국전쟁 참전용사 후원으로 국내외 큰 극찬을 받은 바 있죠. 현재 후레쉬하게 진심의 후원으로 러쉬하면서 고난과 역경의 크래쉬에도 결국 고난은 크러쉬하고 역경은 스매시하면서 참전 용사분들에게 사랑을 푸시하고 있는 인프레쉬 기업인데 심지어 역사를 지키는 것 외에도 역사를 왜곡하려는 중국인에 맞서며 화제가 되기도 합니다. 중국은 한국전쟁 당시 한국을 위해 싸웠던 참전국. 한 중국인이 인프레쉬의 6.25 참전용사 후원 프로젝트를 보며 이 같은 망언을 내뱉자 인프레쉬는 곧바로 중국 14억 인구가 한국에 와도 역사는 바뀌지 않는다. 그렇기에 중국의 영웅적 행위로 묘사되고 희생이란 표현을 쓰는 건 옳지 않다 라는 강경한 대응을 하며 많은 한국 네티즌들에게 사이다를 선사하기도 했었습니다. 그리고 지금 이 같은 일환으로 한국의 유물을 들여온다는 실질적인 방법을 강구해낸 것이죠. 한국전쟁 당시의 태극기를 비롯해 전쟁 당시의 군모, 고려시대, 조선시대의 유물 등 수많은 한국의 산증물들이 해외에 있으며 이 모든 유물들을 전문가와 검토 중인 상태이고 실제로 한국전쟁의 희귀한 우표를 한국에 들여오고 있습니다. 또한 지금 이 순간에도 국내를 비롯한 해외 여러 곳에 기적을 전하고 있는데요. 피부암에 걸린 참전 용사가 씻지도 못하는 화장실로 고통을 받고 있자 당장의 지원을 결정하며 대대적인 화장실 개선을 도왔고 이 외에도 사각지대의 노인 참전 용사들을 찾아다니며 국내를 넘어 에티오피아, 필리핀, 태국까지 찾아가 한국 전쟁 참전의 은혜를 갚아 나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행보에 감동한 수많은 한국인들이 이 기업의 뒤에서 더 큰 기적을 만들 수 있도록 동참하고 있는 겁니다. 바로 이 후원 굿즈를 통해서 말이죠. 인프레쉬는 최근 한국의 특별한 태극기를 공개했습니다. 6.25 한국전쟁 당시 10대 청년들이 전쟁에 자원하며 참전의지를 서명으로 새긴 경주 학도병 서명문 태극기. 이 태극기를 누구든 일상 속에 지니고 다닐 수 있도록 키링으로 구현해낸 것이죠. 해당 상품은 인프레쉬 기업의 행보에 동참하고자 후원 창구를 문의한 한국인들을 위해 출시한 후원 상품으로 참전 용사들의 간절한 소망과 굳은 의지가 새겨진 서명이 디테일하게 구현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대한민국의 모든 영웅들을 잊지 말자고 전하면서 태극기 키링의 수익금 일부를 참전 용사에게 후원하고 동참한 한국인들의 이름으로 전달하고 있네요.
정말 놀라운 일이라고 생각했는데 역사를 알리는 인프레쉬에 저 역시 동참을 했고 많은 분들의 응원과 동참이 이 기업의 앞으로의 행보에 더 큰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후원 굿즈의 구매처는 상품 고정 댓글에 남기겠습니다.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